지금으로부터 팔십칠 년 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전시회가 열렸어. 할미 왔다. 세계대전을 일으켜 세상을 쑥대밭으로 만든 아돌프 히틀러. 그는 원래 위대한 화가를 꿈꿨지만 미대 시험에서 떨어지면서 정치에 발을 들이게 돼. 그런데 권력을 잡은 히틀러의 눈에 황당한 상황이 펼쳐졌어. 얼핏 보기엔 대충 그린 듯한 이런 현대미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거야. 화가 난 히틀러는 이걸 퇴폐미술로 낙인 찍고 그들의 작품을 발견하는 족족 뺏어버렸어. 그렇게 빼앗은 작품들로 퇴폐미술전이라는 기상천외한 전시회를 열었는데 제대로 된 액자도 없이 그림들을 걸어두고 곳곳엔 저질스런 욕설을 적어두었대. 그리고 동시에 전통적인 작품들을 모아서 위대한 독일 미술전을 열었지. 재밌는 건 사람들은 오히려 퇴폐미술전에 더 환호하면서 이백만 명이 방문했다는 거야. 위대한 독일 미술전보다 세 배나 많은 숫자였지. 분노한 히틀러는 전시가 끝나고 이 작품들을 불태우거나 팔아넘겼대. 으이구, 이 찌질한 양반아.